사회체계의 근본을 배우는
복수 전공들이 자유로워요.
다양한 기회가 있다.
경영학과를 꼭 추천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한윤서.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이서인입니다.
와!
경영학과는 실용적인 학문을 배우는 학과이다. 경영학과는 물건의 재고관리, 회계 장부 작성, 제품 서비스 홍보, 회사 직원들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방법, 세금을 효율적으로 다룰 수 있는 관점 등 사회체계의 근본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실질적으로 기업 업무 현장에서 활용되는 기술을 배울 수 있어요.
경영학과 학생들은 보통 졸업 후에는 기업체에 종사를 하며 제가 생각하기엔 경영은 모든 분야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업 외에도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학과입니다. 경영학과 내에서는 세부 전공으로 재무, 회계, 마케팅, 인사, 창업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배운다. 여러분, 경영학이라고 다 똑같은 경영학이 아니에요. 경영학 내에도 다양한 트랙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 진로에 따라 원하는 분야를 선택을 하고 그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재무회계 쪽으로 세부 전공을 정하면 대표적으로 회계사나 펀드 매니저가 되고, 마케팅은 마케팅 관리자, 상품 기획자, 인사는 노무사, 인사관리자, 창업은 자신만의 기업을 세우거나 스타트업 회사의 총괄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사회에는 스포츠, 경영 등 모든 분야의 경영이 존재해요. 대학교에서 폭넓은 것을 경험하며 원하는 진로에 가고 싶다면 경영학과를 추천합니다.
가천대 경영학과는 융합형 인재가 될 수 있다. 빠밤! 보통 경영학과는 문과라서 취업 걱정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 걱정 절대 필요 없습니다. 우선 가천대학교는 다른 학교에 비해 복수 전공들이 자유로워요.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경영학은 어느 분야든 필요한 학문이기 때문에 복수 전공을 한다면 더욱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천대학교는 복수 전공할 때 문이과 상관없이 자유롭게 학과를 선택할 수 있어서 여러분은 바로 이 융합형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실제로도 제 동기들은 패션 디자인과부터 소프트웨어 학과까지 다양하게 복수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천대 경영학과는 다양한 기회가 있다. 경영학과에 진학하면 전공 외에도 프로그래밍 수업과 영어 수업을 필수로 들어야 해요. 요즘에는 프로그래밍이나 영어 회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수업들이 경영학과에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수업 외에도 실습 학기제, 장기 현장 실습, 아이피피형 일학습 병행제 등 경영학과 내 다양한 실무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런 경험들은 흔치 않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기회들을 누리기 위해 가천대 경영으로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나는 가천대학교 경영학과를 나와서 사회적 기업의 회계사가 될 거고,
나는 가천대학교 경영학과를 나와서 아이티 계열 창업가가 될 거야. 가천대학교 경영학과 화이팅!
화이팅!